뭐야?
어.
아, 저 사람 어디 갔어?
같은 사람이야.
어, 저팔계다.
아, 이 사람 어디 갔어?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뭐예요?
플라잉 요가.
아, 여기가 그 플라잉 요가라고요.
그네 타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플라잉 요가라고. 어, 제가 살면서 운동이라고는 유도하고 웨이트밖에 안 해봤는데 혈액순환이 좋다고 해서 추천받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와. 아, 알엠도 하네.
알엠 전국도 해? 오, 전국이 해?
여기서 이제 올라가서 무슨 동작을 하는 건데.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거 우리 끊어질 텐데?
그러니까, 아. 아, 저-
아, 줄 끊어져.
근데 저 플라잉 요가 저거 다 끊어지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코끼리가 올라가도 안 부러집니다.
아니, 우리가 코끼리예요, 지금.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니, 옷도 코끼리 색으로 입고 왔어.
올라가 보면 괜찮아요. 한번 올라가 보십시오.
근데 둘이 왜 이렇게 귀엽냐?
너무 귀여워.
어휴, 어휴, 야.
어, 근데 날렵하신데?
우량아 같아.
아예, 아직은 제가 근력이 있으니까.
오.
이렇게 해서도 괜찮습니다.
어, 진짜?
아, 저것도 못하네, 정우 형.
다리가 짧아요.
아니, 이게 안 올라가.
아니, 자꾸 점프하셔요, 자꾸 점프.
자꾸
운동신경이 없네.
여기에서 이제 잡고 하나, 둘, 셋, 점프! 그렇죠.
어이구, 어이구.
어.
어. 야.
아, 둘이 개콘에 코너 하나 하면 안 돼요?
잘 어울릴 것 같아. 둘이 아빠와 아들 하면 돼. 아빠와 아들, 뚜비뚜바.
아빠와
그 체중 빼는 거 있어서 한번 내기 한번 하시죠.
네.
한번 내기 한번 하시죠. 그래서, 그래서
아, 근데 이미 오늘 아침에 마라톤에서 많이 빠진 상태라.
아니, 러닝을 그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배가 안 빠져?
그러니까. 그리고 셰프님께서도 이거 살 빠지시면 엄청 잘생겨질 것 같아요.
아유, 이승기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네?
아, 나왔다. 이승기 바로 나왔네요.
아, 예, 맞습니다.
저때 봐봐, 이승기.
네.
있잖아요.
어, 닮았다. 어, 닮았어.
백 미터 이승기.
아, 근데 너무 잘생겨지면은 피곤해져갖고 일부러 이걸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살 빠지면 한 송중기 정도.
아,
송중기.
아, 진짜 이거는.
그 눈웃음 치는 게 송중기 씨하고 좀 닮았어요.
아, 그래요?
네, 눈웃음 치는 게. 오늘 그러니까 체중 빼는 거 있어서
이승기랑 송중기구나.
네.
한번 내기 한번 하시죠.
뭐 네.
제가 지면 어, 제가 셰프님 매장에 가서 제가 이제 쏘는 걸로.
아이고야.
선수, 선수 몇 명이에요?
저희 선수들 스물한 명입니다. 그리고 지도들까지 하면 스물다섯 명.
아, 완전 재료 소진이죠.
그러면은 그 제일 비싼 코스로.
단체 회식.
어, 그렇게 해야죠.
술 별도에.
술 별도.
아, 엄청나죠.
그, 그 대신에 제가 이기면 공짜로.
예. 예, 제가 이게 뭐 우동은 뭐 그냥
<laughs> 아니, 왜 오마, 오마카세에서 갑자기 우동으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무게 한번 재시죠.
이거 그냥, 그냥 올라가면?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네.
오, 구십팔 점 공.
어? 그래도 세 자리 아니다. 아, 빠졌네.
구십팔 점 정 셰프님, 저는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니, 뭐.
아니, 화장실 좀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화장실, 화장실. 아니, 화장실 좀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은 괜찮죠.
네, 화장실, 화장실. 네, 알겠습니다.
화장실 가면 이 킬로그램 빠질걸?
안 비우는 게 더 유리하지 않나?
그치, 안 비워야죠.
뭐야? 아, 늘리려고.
아, 이거는
에이,
아, 운동하기 전에 수분 보충.
얍삽하네.
수분 보충.
에이.
수분. 수분. 아이, 수분 제가 갑자기 갈증이 나더라고요.
애기네, 애기.
두 병?
저거 바로 빠지니까.
아, 그렇지. 땀으로 빠지니까.
갑자기 배가 더 나온 것 같아.
어? 뭐 한참 먹고 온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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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좀 비고 왔습니다.
원래는 정호연 셰프가 얍삽인데 여기는 안 되네. 그죠?
백이십일 점 칠.
아.
이게 근육이 진짜 좋은가 보다.
근육 좋다.
다 근육이야. 다 근육이야.
진짜 코끼리 다리다.
아우.
근데 허벅지가 이십구 인치라고 했죠?
이십팔 점 한 팔 인치 정도.
여자 허리야.
여자 허리야.
야, 돌이야, 돌. 백이십일 점 칠.
네.
그다음에 구십팔. 네. 다이어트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삼 개월 만에 이십 킬로그램 이상 뺀 적도 있어요.
진짜요?
얼마 전에 들어보니까 소고기 회식 사백만 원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황희태 감독님, 사람 잘못 봤습니다. 오늘은 확실하게 꺾어드리겠습니다.
수사불패의 마음으로 정호영 셰프님과 오늘 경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겨가지고 꼭 공짜로 회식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먹어. 고기를 가져왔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요가 강사 곽보인입니다.
네, 고생하시겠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네, 해먹에 발목을 한번 올려보실 거예요.
잘 부탁드립니다.
발목을.
올라가려나?
올려볼게요. 발목 올려서. 자, 이제 해먹을 잡을 건데.
저형 안 될 것 같은데.
어, 좋아요. 잡아주시고.
아, 개그맨들 뭐 먹고 사냐.
걸어주실 거고 허벅지까지 쑥 넣어볼게요. 허벅지까지. 그렇죠.
아, 저건 되네.
좋아요. 저희 루나라는 동작 해볼 건데 다리에 해먹을 한번 감아주실 거예요. 몸통을 뒤로 약간 누우면서 왼다리가 해먹 사이 앞에서 뒤로 통과 들어갈 거예요.
아하.
이렇게.
어?
오! 아.
저건 안 될 것 같은데.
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 너무 고난이던데 이거?
가장 기본 동작이에요.
가장, 가장 기본이라고요?
네네네.
남자는 죽을 수 있어요, 저거 하다.
와, 그래도, 그래도 틀린다.
잘해, 잘해, 잘해.
운동신경이 있어. 오, 오, 손으로요.
잘해.
이거 거의 로프 하는 듯이 하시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로프를 몇 년을 탔는데요. <laughs> 아우, 엉덩이.
그렇죠.
저 무게를 견뎌야 되니까.
네, 백이십 킬로그램 견디니까.
이렇게 접어서 포즈 한번 해볼게요. 포즈. 그렇죠. 좋아요.
어, 라인이 괜찮은데?
셋.
제니 같아, 제니.
괜히, 괜히.
운동신경이 있네.
그렇죠. 둘, 하나. 너무 잘하셔서 한 번 더 감아보실까요?
한 번 더?
네. 자, 몸통 다시 뒤로.
뒤로.
그렇죠.
아, 이거.
다리 한번 통과. 다리를 통과 넣으셔야 돼요. 다리를 통과 넣으셔야 돼요. 그렇죠. 올라오세요. 너무 잘하시는데 좋아요.
줄을 타던 사람이라 다르네.
또 올라가?
아니 근데 이게 허벅지가 굵으니까 한 바퀴 두 바퀴 돌리니까 저 천천히
그렇죠. 밀어서 유지.
어, 그러네.
아니 보통 여자분들은 두 바퀴 돌려도 중간쯤에 와 있거든.
세 바퀴는 안 되겠다.
세 바퀴는 안 돼.
포즈. 그렇죠.
와, 잘한다.
잘하신다.
잘해. 자세가 좋아요.
코어가 있으니까.
그렇죠.
잘한다.
잘하신다.
잘해. 자세가 좋아요.
코어가 있으니까.
아, 위에 있는 세상은 틀리네.
안 무서워요?
아, 무섭진 않아요.
아니, 하니까.
아, 여기 지금 한 십, 십 미터도 이렇게 올라가.
아, 진짜 힘 좋다, 저거.
저거라는데 뭐.
와.
잘한다.
두 바퀴만에 저렇게 올라가는 것도 대박이다.
셰프님도 한번 해보실까요?
아, 한번 해보십시오. 엄청 재밌어요.
재밌어요? 이렇게 해서 누워서?
그렇죠. 다리를 띄워서 통과. 넣으셔야 돼요. 다리를
이거 어, 이게 어디로 들어가냐고.
다리가 짧아.
아이고, 저, 저, 저.
다시 다시 약간
여기서, 아니, 여기서.
코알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개콘 하나 하자. 배가 왜 이렇게 많이 났어?
아, 잠깐만. 이거 잡지를 못하겠어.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어머머머.
아이고야.
아, 배가 왜 저래?
괜찮으신가요?
네.
요거는 어려운 건 없어서 하실 수 있는데
어, 이거 이거.
오, 이, 이, 이건 되겠지, 이건 되겠지.
몽키.
한 분씩 한번 해볼게요. 셰프님 먼저 해보실까요?
감독님 하는 거 보고 갈게요.
그 상태로 천천히 누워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오, 맞아요.
야, 틀려, 틀려.
발바닥 무릎 접어서 합장을 한번 해볼게요. 무릎을 접어서 합장.
아,
그렇죠. 자, 이제 양손 뜩 바닥에 편안하게.
다리 하다.
예, 바닥에.
한남동에 가면은 한방통닭 저렇게 매달아.
어우, 이게 근데 쉬운 거예요?
아, 이거 엄청 쉬워요. 진짜 쉬워.
이거는 정말 그냥 뒤로 눕기만 하시면 돼요.
예.
네, 맞아요. 이제 누워주실 거예요.
정호영이 문제야.
천천히. 다리 벌리세요.
다리 벌리고, 다리 벌리고.
벌리세요. 다리 넓게 벌리셔야 돼요. 넓게.
발 봐.
다리가 짧아.
예.
맞아요. 이제 발바닥 합장. 발바닥 합장 해볼까요?
발 왜 이렇게 귀여워?
그렇죠. 맞아요. 손등 편안하게 바닥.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둘게요. 뒤집어서 이렇게. 어, 맞아요.
이건 진짜 통닭이다.
여기
우리 척추 마디마디가 쭉쭉 늘어나는 느낌으로 한번 느껴보실 거예요.
두 마리 만 이천 원, 두 마리 만 이천 원.
괜찮으신가요?
네, 아우, 좋습니다.
되게 시원하지 않아요?
네, 허리가 쭉 척추가 늘어나는 느낌.
맞아, 맞아.
예.
아.
오.
자, 이제 두 다리 해먹 타고 쭉 끌어올려 보세요. 쭉 뻗어보세요. 해먹을 타고.
예, 쭉.
그렇죠. 저희 뒤통수에 깍지 한번 껴볼까요?
예.
자, 윗몸 일으키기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윗몸
야,
어, 되게 힘들다.
일으키기 한번 해볼 거예요. 그대로.
어렵다.
오.
우와. 진짜 저게 다 근육이구나.
감독, 감독님은 뭐 기본이 돼 있으니까.
좋아요. 우리 셰프님도.
아, 정호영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죠.
복근, 복근이 없어가지고.
올라오세요. 그렇죠. 올라오세요.
가자.
그렇죠. 올라오세요.
전기 통닭.
목 운동, 목 운동.
다리 넓게 벌리셔야 돼요. 넓게.
이게 맞아?
어, 다시 내려오셨다.
근데 저거 올라오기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그냥 누워서도 어려운데.
아, 누. <laughs>
올라오셔야 돼요. 그렇죠.
우와.
너무 잘해.
맞아요.
아, 진짜 힘 봐, 힘.
야, 역시 확실히 국대 출신 다르네.
야.
그렇죠.
너무 잘하시는데요.
역시 국대 감독답다. 멋있다.
클래스가 다르다, 클래스가.
멋있다, 달라.
이게 공중에 제가 떠 있잖아요. 떠 있으니까 제 마음대로 제 몸이 안 움직여져.
네.
그거를 이제 근력으로 이렇게 하니까
어.
아, 어.
보니까 전신근이 코어가 써지는 거예요.
완전히 코어
아.
예, 그렇지.
힘으로만 올라가는 거잖아. 예.
코어 힘으로만. 아, 이것도 선수들한테 한번 시켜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이고, 선수들 어떡하냐.
고민하고 있습니다, 고민.
오, 저거 체...
대박이다.
이걸 어떻게 해?
잘.
정호영 셰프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약간 몸집을 봤을 때는 만만해 보였어요. 제가 이제 갇힌 뚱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렸을 때부터 운동한 뚱보랑 어렸을 때부터 먹기만 한 뚱보랑은 좀 다르다.
제가 그래도 운동한 게 있는데.
야, 그래.
그렇죠. 너무 잘하셨어요.
셰프님, 제가 국가대표를 괜히 단 게 아니거든요.
너무 잘하셨어요.
그러네.
이번에는 해먹 밟고 올라와서 하는 동작.
어, 이건 좀 편해 보이는데? 어렵나?
자, 이렇게 올라오셨으면 몸을 뒤로 한 바퀴를 돌아야 돼요.
어. 하나, 둘, 이엇!
오.
이엇!
야, 저건 진짜 근력으로 한다, 저.
진짜 다 힘으로 하네.
그렇죠. 맞아요. 이제 왼팔 뒤로 빼주시고.
아, 이렇게.
맞아요. 이제 몸통 정면으로 딱 돌려볼까요? 오, 맞아요. 보통 요 자세는 한 한 달 정도 하셔야지 할 수 있는데 운동신경이 너무 좋으셔서
우와!
아, 예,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시는데요?
부끄럽습니다.
자, 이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쭉 앉아볼게요. 으짜! 자, 이렇게 하시면 인어, 인어처럼 이렇게 다리가 묶이죠.
아, 진짜. 인어, 인어 같다.
어, 맞아요. 그렇게 포즈하시면 돼요.
아, 진짜 인어 같다. 그지?
대방어 같은 대방어.
붙인 상태로 네, 하시면 되시거든요.
네, 붙여서
뒤로 한번 누워보실게요. 뒤로 한번, 그렇죠.
뒤로 이렇게.
그렇죠.
어, 뭐야, 이거.
오, 너무 잘하시는데?
왜 이렇게 잘해?
바로 올라오셨는데요?
지가 마음대로 그냥.
왼팔 뒤로.
아, 이거 잘하셨어요.
어, 해먹을 쭉 끌어올려요. 그렇죠. 다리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흉하다, 흉해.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우리 인어 자세 너무 잘하셨어요.
온몸에 이제 힘이 들어가는 것 같잖아요?
아, 씨, 힘이 없어. 어, 힘이 없어요.
온몸에 힘이 들어가니까 이게 땀이 계속 나고 살이 쭉 빠지는 거야.
네. 잠깐, 말 좀 안 시켰으면 좋겠어.
아, 편해 보인다, 근데.
어.
혹시 무섭진 않으신가요?
네?
다이빙하는 거?
어떻게 다이빙을 어떻게 해요?
어, 여기서 이렇게 쭉 몸통을 누우시면 돼요. 앞으로 엎드리시면 돼요.
앞으로 이렇게 누우라고요?
네, 맞아요.
엎드려, 엎드려서, 엎드려!
어, 무서워.
아니, 그러면 감독님 하는 거 보고.
무조건 저 하는 거 보고.
왜냐면 저보다 이제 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안전 검증이 된 다음에 하고 싶어요.
응?
얼굴까지 이렇게 덮으시고 다이빙 하시면 돼요.
응?
다이빙.
네.
오!
오, 오, 맞아요.
오! 어, 안전하네.
잘하셨어요.
예.
다이빙 했네.
아, 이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저는 그냥 내려가면 안 될까요?
무, 무서우신가요?
좀 무섭다. 후루룩 풀리니까.
어, 맞아요. 다이빙 한번 해보세요.
예. 아, 그 저걸 해야 다음
이렇게?
네, 맞아요.
자세를 할 수 있어요. 앞으로 쭉, 쭉 아웃 나가면 안 돼!
어.
오, 그렇죠.
오!
너무 유연하신데요?
어이구.
편안해 보이세요.
취야? 이거는?
야.
야, 근데 진짜 힘들겠다, 플라잉
올라오세요.
예.
요가.
플라잉 칼로리 소모도 많이 되고 근력,
와.
어.
유연성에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오늘 수업 끝났습니다.
아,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예.
아, 근데.